칠. 불의 심판. 누리에 엄청난 장대비 쏟아지니 하늘 아래 홀로 남은 구원의 방주, 물 위에 백오십 일 두둥실 떠있네. 마침내 큰 홍수가 온 땅을 뒤덮다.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 큰 홍수가 내리기 칠 일 전 하나님의 말씀이 노아에게 임하셨다. 노아야, 이제 때가 되었다. 이레 후에는 큰 비가 내리기 시작할 것이다. 내가 밤낮으로 사십 일 동안 큰 비를 땅 위에 쏟아붓겠노라. 이미 말한 대로 땅 위에서 살아 숨쉬는 모든 것을 모조리 쓸어버릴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당장 할 일을 일러주셨다. 너는 지금 곧 네 식구들을 전부 데리고 배 안으로 들어가라. 또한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 쌍씩, 모든 부정한 짐승은 암수 한 쌍씩, 모든 날짐승은 암수 일곱 쌍씩 배에 태워라. 그래서 홍수가 지난 뒤 그것들의 씨가 땅 위에서 마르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노아는 하나도 빠짐없이 그대로 행했다. 정결한 동물은 암수 일곱 쌍씩, 부정한 동물은 암수 두 쌍씩 들였다. 당시에는 짐승의 정결함과 부정함에 대한 하나님의 규례가 주어지지 않은 시점이므로 아마도 이때 동물의 정결함과 부정함의 기준은 그 동물이 제사 제물로 사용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구분했던 것으로 보인다. 노아와 그의 가족들, 선택받은 동물들이 질서정연하게 떼를 지어 방주 안으로 들어갔다. 참으로 거대한 행렬이었다. 노아는 방주로 들어가는 동물들을 살펴보고 또 살펴보았다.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되었기 때문이다. 마침내 방주의 문이 닫혔다. 노아는 뒤쪽에서 문이 닫히는 소리를 들었다. 하나님이 손수 문을 닫아주신 것이다. 방주의 문은 안에서 열리지 않고 밖에서만 열리도록 되어 있었다. 방주의 문을 열고 닫는 것은 노아와 그 식구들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 하나님이 열어주지 않으면 나갈 수도 없고 하나님께서 닫아버리면 어느 누구도 들어올 수가 없다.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방주와 방주 안의 사람들을 지키시는 것이다.
그로부터 칠 일 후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에 이월 십칠일 마침내 하나님의 말씀대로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인류 역사가 시작된 이래 일찍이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전무후무한 대홍수였다. 하늘에서는 수문이 활짝 열린 듯했고 땅 밑에서는 깊은 샘들이 터져나온 것 같았다. 그렇게 사십 일 동안 밤낮을 가리지 않고 무시무시한 빗줄기가 끊임없이 땅 위로 쏟아졌다. 물은 시시각각 급속도로 불어났고 거칠게 소용돌이쳤다. 사람들은 피할 곳을 찾아 달아나다 물속에 빠져 허우적거렸다. 노아 일행이 탄 방주 바깥은 그야말로 아비규환이었다. 사람들과 동물들의 울부짖음이 천지에 진동했다. 급격히 불어나는 홍수를 피해 모두가 좀 더 높은 곳으로, 좀 더 높은 곳으로 필사적으로 도망쳤다. 문 좀 열어! 제발 문 좀 열어봐! 사람들은 죽을 힘을 다해 달려와 방주문을 다급하게 쾅쾅 두드리며 울부짖었다. 그러나 더 이상 기회는 주어지지 않았다. 하나님이 굳게 닫아버린 방주문은 결코 열리지 않았다. 그러는 사이에 거친 물이 확 밀려와 그들을 어디론가 쓸고 가버렸다. 어느새 노아 일행이 탄 방주는 물 위로 둥실 떠올랐다. 물이 더 크게 불어나자 방주는 물 위로 이리저리 떠다녔다. 물은 엄청난 속도로 무섭게 계속 불어났다. 오래지 않아 지구상의 모든 것들이 물 아래 잠겼다. 가장 높은 산의 최고 봉우리조차도 물로 뒤덮였다. 땅 위에서 살아 숨쉬는 모든 것들이 죽어나갔다. 사람을 비롯하여 가축, 들짐승, 기어다니는 것들, 공중의 새들 모두가 가릴 것 없이 전부 죽고 말았다. 지옥이 따로 없었다. 물에서 살아갈 수 있는 동물 외에는 오직 방주 안에 있는 사람들과 동물들만 살아남았다. 홍수가 시작된 지 사십 일이 지나자 무섭게 쏟아지던 비는 그쳤다. 그러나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쏟아진 비가 그친 후에도 물은 계속 불어나 온 땅을 출렁출렁 뒤덮었다. 무서운 심판의 물이 죄로 찌든 세상을 말끔히 씻어내고 있었다. 하나님께서 대청소를 하신 것이다. 하나님의 물청소는 호흡하는 모든 것들을 쓸어갔을 뿐만 아니라 죄까지도 깨끗하게 씻어버렸다. 이제 인류는 타락 이전의 에덴 동산의 시절로 돌아갈 수 있을까? 팔. 방주 밖으로. 홍수 끝나고 물이 다 빠지자 땅 위에는 다시 생명의 노래 가득하네. 땅에서 짐승들 생육하고 번성해라. 하나님은 다시금 자비 베푸시네.
물이 빠지고 땅이 말라 노아 일행이 배 밖으로 나오다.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때가 되자 하나님은 방주 안에 노아와 그의 식구들과 동물들을 생각하셨다. 그동안 잊어버리고 있다가 문득 노아와 방주에 대한 기억이 떠오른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하나님의 관심은 온통 노아에게 쏠려 있었다. 하나님의 눈은 한시도 노아를 떠난 적이 없었다. 이제 노아를 방주 밖으로 내놓을 때가 이르렀다. 하나님은 땅 위에 세찬 바람이 일게 하셨다. 그러자 지구를 뒤덮고 있던 물이 빠지기 시작했다. 하늘의 수문이 닫히고 땅 아래 깊은 샘들도 모두 입구가 막혔다. 비가 그친 것이다. 하루가 다르게 물이 쭉쭉 빠졌다. 불어날 때의 속도만큼이나 빠질 때의 속도도 빨랐다. 어느 날 쿵 하는 굉음과 함께 배 밑바닥이 어딘가에 닿는 소리가 들렸다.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칠월 십칠일이었다. 그러니까 비가 쏟아지기 시작한 지 백오십 일째 되는 날. 노아의 방주는 아라랏산의 어느 봉우리에 걸렸다. 아라랏산은 아라랏 산맥의 한 높은 봉우리를 가리킨다. 오늘날 아르메니아 지방의 고원지대로 해발 오천칠십오 미터 정도의 산이다. 이후로도 물은 계속 쑥쑥 줄어들었다. 그해 시월 초하루에는 높은 산봉우리들이 듬성듬성 드러났다. 또 사십 일이 흘렀다. 날아다니기를 좋아하는 까마귀는 방주 안에 박혀있는 것이 너무 갑갑한지 자꾸만 방주 안을 날아다녔다. 십일월 십일일 노아는 방주 창문을 열고 바깥 사정을 알아보기 위해 까마귀를 밖으로 날려보냈다. 물이 얼마나 빠졌는지 궁금했던 것이다. 까마귀는 너무 좋아서 까악까악거리며 방주 밖을 이리저리 날아다녔다. 까마귀가 돌아오기를 기다렸지만 웬일인지 까마귀는 돌아오지 않았다. 물 위에 뜬 시체들 위에 앉아 그 고기를 뜯어먹고 지내는 모양이었다. 노아는 이번엔 비둘기를 배 밖으로 날려보냈다. 물이 아직 땅 위를 뒤덮고 있어서 비둘기는 내려앉을 곳을 찾지 못해 오래지 않아 배 안으로 그냥 돌아왔다. 이레를 더 기다렸다. 그리고 비둘기를 다시 한번 날려보냈다. 저녁 무렵 비둘기는 방금 딴 올리브 잎사귀를 입에 물고 돌아왔다. 푸른 잎사귀를 보자 노아는 기쁨이 차올랐다. 물이 다 빠진 것은 물론 땅 위에서는 어느새 새 생명이 싹트고 있는 것이다. 노아는 배 안에서 이레를 더 기다렸다. 그리고는 비둘기를 세 번째 날려보냈다. 비둘기는 배 안으로 돌아오지 않았다.
비둘기는 배 안으로 돌아오지 않았다. 땅이 말라 지면에서 보금자리를 찾은 것이 분명한 것 같았다. 노아는 오랜 방주 생활을 마감할 때가 이르렀음을 직감했다. 노아가 육백일 세 되던 해에 일월 일일. 마침내 노아는 방주 덮개를 활짝 열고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살펴보았다. 정말 물이 전부 빠지고 땅은 바짝 말라 있었다. 이제 곧 방주 밖으로 나가게 되겠구나. 노아는 하나님의 하선 명령을 기다렸다. 그러나 그 명령은 쉽게 임하지 않았다. 노아는 하루라도 빨리 배 밖으로 나가고 싶었다. 노아의 식구들도 어서 빨리 땅을 밟고 싶어 했다. 아버지, 땅이 다 마른 것 같아요. 나가도 될 것 같아요. 비둘기도 집 지을 곳을 찾았는지 돌아오지 않았잖아요. 아버지, 우리도 빨리 나가요. 방주 생활이 너무 힘들어요. 노아는 세 아들의 심정이 어떠한지 이해가 갔다. 그러나 노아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다. 아들들아, 우리가 방주 안으로 들어왔을 때 누가 문을 닫았느냐? 그야 하나님께서 닫아주셨지요. 그렇다. 하나님께서 닫아주셨기에 그토록 세찬 물결 속에서도 문뚜껑이 열리지 않았던 것이다. 만약에 방주문이 열리기라도 했다면 엄청난 양의 물이 쏟아져 들어왔을 것이고 방주도 가라앉았을 것이다. 사람이든 동물이든 전부 익사했을 것이다. 노아의 가족들은 다시금 하나님의 보호를 실감했다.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문을 닫아주셔서 지금까지 무사했지 않느냐. 그러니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친히 방주문을 열어주실 것이다. 이왕 힘들게 참고 살았으니 하나님께서 나가라고 명하실 때까지 조금만 더 참도록 하자꾸나. 예, 아버지. 우리가 너무 조급하게 굴었습니다. 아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곧 나가게 해주실 것이다. 노아의 말이 맞았다. 하나님께서도 물이 모두 바다로 빠지고 땅이 드러났음을 보셨다. 마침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 노아야. 예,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너는 이제 네 식구들과 함께 배에서 나오너라. 또 너와 함께 배에 탔던 동물들도 배 밖으로 다 내보내거라. 노아가 육백일 세 되던 해에 이월 이십칠일이었다. 그러니까 큰 홍수가 임한 지 일 년 십 일 만에 하나님의 하선 명령이 떨어진 것이다. 노아는 뛸 듯이 기뻤다. 아내와 세 아들과 세 며느리를 데리고 배 밖으로 나왔다. 모두 여덟이었다.
동물들도 빠짐없이 배 밖으로 전부 내보냈다. 물로 깨끗이 씻김을 받은 땅 위에는 다시금 온갖 종류의 동물 울음소리가 활기차게 울려 퍼졌다. 햇살이 눈부셨다. 산들바람이 부드럽게 불고 있었다. 세상과 땅은 방금 목욕을 마친 듯 말끔했다. 곳곳에는 새로운 식물들이 푸릇푸릇 싹을 틔우고 있었다. 배에서 나온 동물들은 힘찬 울음소리와 함께 암수가 짝을 지어 어디론가로 달려갔다. 새들은 힘찬 날갯짓으로 창공을 훨훨 날아갔다. 기어다니는 짐승들은 땅 위를 꿈틀꿈틀 엉금엉금 기어다녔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만 이렇게 살아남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란다. 방주 밖으로 나온 노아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제단을 쌓아 올렸다. 정결한 짐승과 새를 잡아 그 제단 위에 불살라 바쳤다. 번제로 바친 것이다. 번제는 희생제물을 불살라 바치는 제사 방식으로 온전한 헌신과 희생을 뜻한다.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으로 바치는 희생제물에서 모락모락 연기가 피어올라 하늘로 올라가고 있었다. 하나님은 노아가 드리는 희생제물의 향기를 맡고 흐뭇해하셨다. 그래, 인간은 어릴 때부터 악한 마음을 품게 마련이지. 그럴 때마다 인류를 멸한다면 도무지 살아남을 방도가 없겠지. 그러면서 하나님은 마음을 굳힌 듯 스스로에게 말씀하셨다. 이후로는 인간의 악행 때문에 다시는 땅을 저주하고 물로 세상을 멸하는 일은 없으리라. 땅이 있는 한 자연의 순리에 따라 씨를 뿌리고 거두는 일, 추위와 더위, 사시사철, 낮과 밤이 끊임없이 이어지리라. 구. 무지개 언약. 바라만 보아도 가슴 설레는 일곱 빛깔 무지개 하늘에 걸고 다시는 큰 물로 땅을 심판하느리. 하나님은 노아와 새 무지개 언약 세우시네. 하나님이 노아 일행에게 무지개 언약을 말씀하시다. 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노아 식구들이 방주 밖으로 나온 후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세 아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다. 너희는 아들, 딸을 많이 낳아라. 나날이 크게 불어나 온 땅 위에 널리 퍼지도록 하여라. 온 땅을 가득 채워라.
그러면서 하나님은 자신이 지으신 모든 동물을 그들의 손에 맡기셨다. 이제부터 땅 위의 짐승들과 공중의 새들과 바닷속의 물고기들이 너희의 다스림을 받게 될 것이다. 이것들은 너희를 두려워할 것이다. 너희가 이것들을 책임지고 관리하도록 하여라. 이때 하나님은 한 가지 특별한 은혜를 사람들에게 베푸셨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푸른 채소만을 양식으로 삼을 수 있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짐승의 고기를 먹어도 된다. 그것들도 너희 양식으로 주마. 사람들은 대홍수가 있기 전에도 아마 동물을 잡아서 그 고기를 먹었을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일이었다. 하나님은 땅 위에 있는 씨 맺는 온갖 식물과 열매 맺는 온갖 나무를 양식으로 준다고 하셨을 뿐 동물의 고기를 양식 삼으라는 말씀은 하신 적이 없기 때문이다. 어쨌든 하나님은 홍수 이후 비로소 인간에게 육식을 공식적으로 허락하셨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한 가지 사항을 신신당부하셨다. 너희가 고기를 먹되 피가 들어있는 채로 먹어서는 안 된다. 피에는 생명이 깃들어 있기 때문이니라. 하나님은 이어서 엄숙히 경고하셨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가인의 손에 피를 흘리며 죽어가던 아벨을 떠올리셨던 것일까? 형이 제 아우를 쳐 죽이다니 얼마나 끔찍한 일인가. 그런 일들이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 너희는 생명인 피를 흘리게 하는 일이 절대 없도록 하라. 동물이든 사람이든 피를 흘리게 하는 일이 있으면 내가 보복하여 그 사람의 생명을 앗아갈 것이다. 특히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으므로 누구든지 사람을 죽여 피를 흘리게 한 자는 그도 역시 피 흘려 죽어야 하리라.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살인행위를 엄격히 금한 것이다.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살인행위를 엄격히 금한 것이다. 물로 깨끗이 씻김을 받은 새 땅에서 이제 막 새 출발하는 시점이어서일까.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많았다. 나는 이제 너희와 언약을 맺으려 한다. 이것은 너희뿐만 아니라 대대로 이어질 너희 후손과도 맺는 언약이다. 뿐만 아니라 방주 안에 타고 있던 모든 동물에게도 해당되는 나의 언약이다.
노아와 그의 세 아들은 무척 궁금했다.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세 아들에게 밝히 말씀하셨다. 이후로는 내가 이번처럼 큰 홍수로 세상을 쓸어버리는 일이 다시는 없을 것이다. 그 증표로 내가 무지개를 구름 사이에 걸어둘 것이다. 그 무지개가 언약의 증표이니라. 무지개? 무지개가 도대체 뭐지? 노아와 세 아들은 한층 더 궁금해졌다. 혹시 내가 먹구름을 일으켜 큰 비를 땅 위에 퍼부을지라도 구름 사이로 무지개가 나타나면 나는 내가 너희와 모든 동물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고 더는 비를 계속 내리지 않겠노라. 그리하여 앞으로는 대홍수로 사람과 짐승이 전멸하는 일은 결코 없을 것이다. 이른바 무지개 언약이다. 무지개는 물과 빛과 공기가 만들어내는 하늘의 예술이다. 기상현상 중 가장 아름다운 모양새이며 세상의 모든 빛깔이 응축되어 나타나면서도 순간순간 바뀌는 변화가 실로 오묘하다. 하나님은 이 같은 무지개 증표를 통해 다시는 대홍수로 세상을 심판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는 사실을 확증해 주셨다. 술 취해 벌거벗은 노아와 그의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노아는 아내와 세 아들 부부를 데리고 고지대 산비탈에서 땅을 일구며 포도 농사를 짓고 살았다. 방주가 머문 아라랏 지역인 아르메니아에서였다. 대홍수로 씻김을 받은 땅은 비옥했다. 해마다 포도를 풍성하게 수확할 수 있었다. 하루는 노아가 포도주를 아주 많이 마셨다. 그날따라 포도주를 계속 마시는 바람에 만취 상태가 되었다. 온몸이 후끈후끈 달아올랐다. 노아는 평소의 경건함을 잃어버리고 옷을 훌훌 벗어던졌다. 벌거벗은 상태로 자신의 장막 안에서 대자로 누워 깊은 잠에 골아떨어졌다. 드르렁 드르렁 코까지 크게 골았다. 그때였다. 둘째 아들 함이 무슨 일인가로 아버지의 장막에 들어갔다가 그 광경을 보았다. 함은 자기도 모르게 얼른 고개를 돌렸지만 아버지의 망측한 모습이 시야에 어른거렸다. 평소 경건하고 근엄한 아버지의 모습이 아니었다. 함은 믿을 수가 없다는 듯이 다시 눈을 돌려 그 광경을 확인했다. 문득 그런 모습의 아버지가 한없이 우스꽝스러워졌다. 히히, 아버지도 별 수 없는 분이네. 예배 드릴 때는 경건하신 분처럼 보였는데 술에 취해 드러누워 있는 모습을 보니 영락없는 술꾼이야. 함은 아버지의 모습을 구석구석 눈으로 훑어내려갔다. 다른 형제들에게도 아버지의 벗은 몸을 보여주고 싶었다. 셈! 야벳! 어딨어?
그는 장막 밖으로 뛰어나가 두 형제를 급히 찾았다. 함, 무슨 일인데 그래? 두 형제가 궁금한 듯 물었다. 하하하, 내가 뭘 보았게? 함은 우스워 죽겠다는 듯 깔깔거리며 말했다. 도대체 무슨 일인데 그러느냐고 두 형제가 재차 묻자 그제야 함은 자신이 본 사실을 희죽거리며 이야기했다. 아버지가 완전히 해롱이야. 뭐라고? 그러면 안 되지. 함, 도대체 넌 제정신이야? 두 형제는 아버지를 깔보고 비웃는 듯한 함의 태도에 정색을 했다. 셈과 야벳은 얼른 망토식의 긴 두루마리 옷, 겉옷을 취해 아버지의 장막으로 달려갔다. 셈과 야벳은 장막 입구에서 겉옷을 어깨에 걸치고는 아버지의 벌거벗은 모습을 보지 않으려고 뒷걸음질로 조심스레 아버지 곁에 다가갔다. 그리곤 얼굴을 돌린 채 겉옷을 활짝 펴서 벌거벗은 아버지의 아랫도리를 덮어드렸다. 아버지가 포도주를 과하게 드셨구나. 그러게요, 형님. 우리도 포도주를 마실 때 너무 취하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습니다. 셈과 야벳은 아버지의 실수를 악의적으로 즐기고 비웃은 함과는 달랐다. 그들은 아버지의 실수를 넓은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아버지에 대한 존경과 효와 신뢰를 저버리지 않았다. 아버지 노아가 누구던가? 당대에 하나님께 사랑받은 유일한 의인이 아닌가? 큰 홍수 때 인류의 유일한 소망인 방주의 선장이었고 홍수 이후에는 인류의 새로운 시조가 된 인물이 아닌가. 그런 아버지 덕분에 대홍수 때 자신들도 죽지 않고 지금처럼 살아남은 것이 아닌가. 셈과 야벳은 아버지께 대한 효의 차원을 넘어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에게 대하여 합당한 믿음의 예를 갖춘 것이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노아가 술에서 깨어났다. 그리고는 곧이어 누군가 자신의 벌거벗은 몸에 겉옷을 덮어놓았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그제야 노아는 포도주를 너무 많이 마셨다는 것이 생각났다. 어느 순간부터 기억의 필름이 끊어진 것이다. 노아는 당황했다. 아, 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그렇다면 이 겉옷은 또 뭐지? 내가 벌거벗고 잠든 사이에 분명 무슨 일이 있었던 게로구나. 오래지 않아 노아는 여러 정황과 얘기를 통해 모든 사실을 파악할 수 있었다. 둘째 아들 함이 자신에게 어떻게 했고 첫째 셈과 막내 야벳이 어떻게 처신했는지도 알게 되었다. 노아 자신이 실수를 해서 추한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함이 한 일은 아들로서 불효막심한 일이었다. 노아는 그 일을 마음속 깊이 담아두었다. 하루는 노아가 세 아들을 장막으로 불렀다. 그들이 행한 바에 따라 복과 저주를 베풀었다. 둘째 아들 함에게는 저주를 선포했다.
함, 너의 아들 가나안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는 종이 되리라. 종 가운데서도 가장 비천한 종이 되어 자기 형제들을 섬기게 되리라. 노아가 자신의 수치를 비웃은 둘째 아들 함을 직접 언급하는 대신 그의 아들 가나안을 언급한 것은 그 저주가 장차 함의 후손에게 임할 것임을 암시한다. 그리고 어쩌면 그때의 일에 함의 아들 가나안도 알게 모르게 동참했을 가능성도 보여준다. 그 다음으로 노아는 자신의 허물을 덮어준 큰아들 셈에게는 축복을 해주었다. 셈은 복을 받아라. 셈의 주인인 하나님은 찬양을 받으소서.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리라. 마지막으로 노아는 셈과 함께 자신의 허물을 가려준 막내 아들 야벳을 향해서도 축복을 해주었다. 야벳도 복을 받아라. 하나님이 야벳을 일으켜 크게 번성케 하시기를 비노라. 또 셈의 장막에서 함께 넉넉히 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가나안은 야벳의 종이 되리라. 노아가 세 아들에게 베푼 복과 저주의 내용은 이러하다. 큰아들 셈은 하나님이란 말이 상징하듯 종교적이고 영적인 복을 받았다. 둘째 아들 함은 종이란 말이 상징하듯 영육의 비천함이란 저주를 받았다. 그리고 셋째 아들 야벳은 번성이란 말이 상징하듯 물질적이고 세상적인 복을 받았다. 노아가 세 아들을 향하여 베푼 복과 저주는 하나님의 특별한 경륜에 따라 행해진 것이다. 이때 노아의 입술을 온전히 주장하신 분은 성령이셨다. 노아의 복과 저주는 실제적인 효력이 있어 이후의 역사를 보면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큰 홍수가 있은 뒤에도 노아는 삼백오십 년을 더 살다가 구백오십 세에 세상을 떠났다.